당신이 이 방에 왜 있어?
이제 각오해. 날 밝으면 당신 잡혀 들어갈 일만 남았어.
장모님까지 잡혀가게 만들고 싶으면 당신 마음대로 해.
뭘 믿고 그렇게 당당해?
장모님이 한재수 매장 하라고 시킨 거 다 녹음해놨어.
뭐? 그럼 우리 엄마 등에 칼을 꽂겠다는 거야?
아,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넌 인간도 아니야.
이지란, 너도 좋은 말로 할 때 이혼 소송 취하해.
엄마, 큰일 났어.
왜? 김원태 전화 온 것 같더니 또 뭐라 그래?
엄마가 재수 오빠 매장시키라고 한 말 다 녹음했대.
뭐야? 이런 괘씸한...
엄마 잡혀가는 거 보고 싶으면 나더러 마음대로 하래.
하! 이 진옥광이한테 한번 해보자 이거지. 내 이놈을 그냥... 하!